네, 안녕하세요. 2017년 입사한 플랫폼 개발 2팀 정서영입니다.
2021년에 입사한 플랫폼 개발 1팀 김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2020년에 입사한 데이터 운영팀 이정휘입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에 입사한 데이터 운영팀 김현준입니다.
정말 그 게임 오픈 때마다 치솟는 많은 트래픽과 <laughs> 많은 정책과 그리고 많은 요구사항들을 접할 수 있어서 그런 점에서는 개발자로서 되게 도전적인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개발 문화에 신경 쓰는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월요일에 실 단위로 이제 진행을 하는 테크 토크 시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클린 코드 문화 방안이나 개발 생산성 방안 논의를 한다거나 연차 상관없이 다 같이 얘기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게 좋았습니다.
요즘 코로나 시국인지라 대부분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런 재택근무를 하면서 네트워크 환경 같은 게 잘 돼 있어서 회사에서 일하는 것만큼 편하게 일할 수 있어서 좋고 한 3주 만에 뵙는 <laughs> 네, 3주 만에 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최근에 본 것 같은데.
아, 화상으로는 많이 뵀는데 네.
<laughs> 네, 그쵸.
오프라인으로는 한 3주 만에 뵀어요.
네, 저희가 사실 아무래도 개발자다 보니까 나이나 연차가 어떻게 되더라도 좀 합리적이다 싶으면은 이제 받아들여지는 분위기가 좀 좋고요. 그리고 개발자인 동시에 유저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유저이면 좋을 것 같은데 하는 부분을 좀 녹여내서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다는 점도 좋고요.
최근에는 이제 제2의 나라 흥행을 해서 회사 차원에서 골든벨이라는 행사를 했는데 그때 이제 커피 쿠폰이랑 무료 아이스크림을 회사에서 나눠줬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종도 치는 행사인데 처음 봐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골든벨이 이제 저희 회사만의 그런 특별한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드로이드랑 iOS에서 양대마켓 1위를 딱 찍으면 이제 저희가 골든벨을 울려라 해서 <laughs> 골든벨을 울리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 제2의 나라에서 딱 울려가지고 이번에 그 김현희 님이 그거를 경험을 해보실 수 있어서 저도 되게 기분이 좋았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럼 김현희님은 왜 플랫폼 개발팀에 지원을 하게 되신 건가요?
저는 뭐 스프링 프레임워크나 자바 쪽으로 공부를 계속 꾸준히 해왔고, 넷마블은 좀 글로벌 게임이 많다 보니까 좀 전 세계에 제가 개발한 것들을 지원을 해볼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기소개서 쓰실 때 뭔가 뭐 특별히 더 강조해서 쓰셨던 부분이 혹시 있으실까요?
저는 아무래도 학교 다닐 때나 이전에 인턴 생활하면서 여러 사람들과 협업을 많이 했고, 그 협업을 하고 또 이제 결과물을 어떻게 냈는가를 좀 어필을 하려고 했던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런 데이터 관련 업무에서는 사람들이 혼자 하는 것보다는 여러 명이 모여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사람들과 <laughs> 잘 지내고 조직에 융화될 수 있고 이런 걸 좀 많이 어필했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할 때는 특히 이런 목표를 정확히 설정해야 좀 배가 산으로 안 가고, 또 이제 모델링도 중요하지만 이런 데이터를 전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천차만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전처리 과정의 중요성도 좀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때 느꼈던 그런 이제 분석을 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주로 말해서 붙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김현준님처럼 협업이랑 그리고 데이터 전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가 다 사실 저도 업무를 배우게 되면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이라 생각해서 그 두 부분을 조금 강조할 수 있는 내용이 있다면은 그 부분들을 포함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기만의 강점이 따로 있다면은 그것들을 웬만하면 경험이랑 같이 포함해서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게 내가 뭐 업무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쓰일 수 있을 것 같다. 이것 또한 구체적으로 같이 서술해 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백준이나 프로그래머스나 뭐 해외 LeetCode 이런 사이트들을 좀 기출 문제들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푸는구나를 좀 감을 익혀 나갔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 컴퓨터 공학과를 나와서 취업을 하기 전에 전공자로서의 족적을 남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개발은 또 과학이 아니라 공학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든지 그 사용이 되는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고 취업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학교에서 이제 길을 걷다가 친구들이 줄을 쫙 서 있어가지고 쟤네 뭐지 연예인이라도 만나 하면서 물어봤더니 이제 친구들이 학교 도서관에서 수기로 신청을 받으려고 줄을 서 있길래 제가 이제 아, 이렇게 비효율적인 일이 있을 수가 하면서 <laughs> 개발을 해서 이제 학교 도서관과 협의를 해서 제가 그걸 개발해서 드렸던 그런 걸로 좀 준비라면 준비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서영님은 인재상? 그런 분이 있나요?
물론 김현희님이 오셔가지고 저는 <laughs> 물론 너무 행복하고 기쁘지만 이렇게 좋은 인재가 오셔서 너무 좋지만 만약에 더 추가적으로 저희 팀에 더 들어오시게 된다면은 이제 문제를 이제 코딩 테스트를 푸실 때도 문제가 이미 정의되어 있는 것들을 다 이제 풀고 오시잖아요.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말고도 스스로 문제를 정의해서 그거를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업에서는 생각보다 그 문제조차 정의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정의했어도 정답을 알 수 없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연습을 좀 해보신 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정서영님과 똑같이 일단 창의적으로 원래 있던 것들 사실 만드는 거는 다 할 수 있는 건데 새로운 거를 개발하는 게 힘들다고 생각해가지고 조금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혼자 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협업심이 좀 강하고 자기 주장을 좀 잘,
잘 표현할 수 있는.
네, 맞아요.
네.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신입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김현희님은 면접 어떤 과정으로 준비를 하셨나요?
좀 특히 신경 썼던 부분이 내가 왜 넷마블에 들어와야 하는지 그 부분을 좀 어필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준비할 때 제 자소서를 딱 보면은 누가 봐도 아, 이건 묻고 싶다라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상 질문을 정해놓고 답변을 좀 미리 생각했었고요. 저 잠들기 전이나 그냥 샤워할 때 그냥 잠깐 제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조금 많이 고민을 했어요. 내가 뭐 가장 우선순위로 두는 것들이 무엇인가, 뭐 어떤 상황이 나면은 난 어떻게 할 것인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식으로 만약에 if 질문 이걸 되게 많이 했었고, 근데 그거는 많이, 많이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재밌어요. 잠도 잘 오시고. 그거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김현희님은 생각나는 질문 있으신가요?
저는 어떤 언어가 제일 자신 있냐라고 말을 하셨는데 그때 어떤 언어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끝낼 수도 있었지만 제가 준비했던 그 프로젝트를 얘기를 꺼내면서 여기서 이 언어를 사용해서 어떤 오류를 해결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거기에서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무시면서 질문을 기술적으로 좀 주셨어요. 근데 그때 다행히도 제가 다 아는 것만 <laughs> 물어보셔서 그때 이제 답변을 잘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셨던 말씀에 코멘트를 하자면은 이제 저는 이제 김현희님이 곧 들어오실 팀에 이미 일하고 있었으니까 이제 팀장님이 얘기를 하면서 이러이러한 분이 면접을 보셨는데 되게 잘 얘기를 하시더라 라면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들어오셔서 되게 좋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약간 기술적인 게 아니라 인성적인 질문에서 뭐 어떻게 하다가 파생 질문 같은 거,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일이 뭐냐는 질문이 하셨는데 저는 고등학교 때 문과를 선택하기 <laughs> 가장 후회된다고 했거든요.
죄송합니다.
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걸 왜 후회했고 좀 그 후회에서 그치지 않고 어떤 방식으로 그 후에 대처라고 하긴 뭐하지만 그 후에 어떤 일을 통해서 이 후회를 가장 최소화할 수 있을까, 안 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좀 고민해 봤던 얘기를 좀 해드려서 해드린 게 좀 기억에 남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여러분들 이제 면접 보실 때 말을 못 하셨다거나 뭔가 그런 부분이 있으셨나요?
저는 솔직히 좀 많아가지고 다 얘기해드릴 수는 없고 나중에 합격해가지고 오시면은 물어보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썰 풀어 드릴게요. 그리고 면접 준비할 때는 약간 기술적인 거 위주로 준비해갔었는데 기술이랑 게임 회사에서 쓸 수 있는 기술이 연결돼서 좀 많이 물어보셨어요. 뭐 이런 기술을 게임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겠느냐, 이런 기술을 우리 회사에서 어떻게 쓸 수 있겠느냐라 물어봤는데 저는 뭐 활용성에 대해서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게 좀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저희 팀은 굉장히 수평적이고 팀 단톡방에서도 드립이 난무하고 <laughs> 최근에는 위키 페이지에 저희
이걸 말하신다고요? <laughs> 이거 저희끼리 비밀로 하기로 했잖아요. <laughs> 가서 말해야겠다.
파워레인저 저희가 딱 6명이다 보니까 파워레인저 사진 한 명씩 맡아서 저는 옐로우를 맡고 서영님은 레드를 맡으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사내에 임직원 할인이 되는 크크다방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맛있는 음료들이 있습니다. 제 최애 음료는 착즙 주스 <laughs> 레드 드셔보셨나요?
아, 네.
네.
오늘도 먹었습니다.
<laughs> 같이 드셨잖아요.
<laughs> 같이 먹었습니다.
네. 이정희님은 어떤 점이 좋으신가요?
저는 업무 환경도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저는 여가 시간을 제일 좋아해서 출퇴근 시간이 자유롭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유동적으로 제 여가 시간 조절할 수 있었던 게 제일 좋았던 것 같고, 오늘 받았는데 그 추석이나 설날 때 부모님 효도 비로 돈을 줘요. 5만 원권을 새 거로 싹 해가지고.
잘 드리셨네요. 착복 안 하고 중간에 횡령 이런 거 안 하고.
오늘 받아서 그러진 않았는데 <laughs> 그런 방법도 있었네요.
네.
네, 취준생 여러분들 다들 열심히 노력하고 계실 텐데 노력하신 만큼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하면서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영상으로가 아닌 저희 회사 크크다방에서 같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넷마블에서 만나요.
넷마블에서 만나요.
바이.
와.